유튜버 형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그리고 숲TV 형님들도 반갑습니다. 자, 오늘 KBL 3경기 있죠. 그리고 배구 2경기, 그리고 여자농구 1경기, 동아시아 슈퍼리그 1경기. 자, 우리가 어제 여자 경기는 좋았는데 이 국농이 또 올역배가 떴죠. 이틀 연속 지금 올역배 중인데, 자, 오늘 일단 뭐 back-to-back 팀도 있고, 그리고 뭐 조금 좋아 보이는 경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조합이 조금 아쉬웠는데, 자, 오늘은 한번 저도 욕심내지 않고 한번 all kill로 한번 이번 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애축은 all kill 축하드려요. 우리가 배당 높여서 간 만큼 애축도 all kill이 낮았죠. NBA는 지금 막폴 남았는데 한번 막폴 응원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고양 소노 대 창원 LG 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오늘 야간 방송은 9시에 정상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유튜브 영상도 야간 방송, 어제 제가 서울 출장 갔다 오는 바람에 야간 영상이 안 올라갔죠. 그래서 오늘 야간 방송 녹화본은 유튜브에 정상적으로 올라갑니다. 다시 보기 영상. 자, 고양 소노 대 창원 LG인데, 자, 소노 같은 경우는 일단 정관장 상대로 홈에서 뭐 78대 87 패배를 당했죠. 87 패배를 당했고, 전반전에 조금 접점 상황까지 이어지다가 뭐 공격이 잘 풀리지 않으면서 뭐 두 자릿수까지 벌어졌죠. 사실상 뭐 거기서 저는 끝났지 않나. 뭐 3쿼터 때 조금 따라가긴 했지만, 점수차를 좁히지를 못했습니다. 역시나 뭐 변준형 워싱턴한테 3점슛, 자, 외곽 수비가 안 되다 보니까 3점슛을 많이 허용을 했죠. 자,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오히려 얘네들이 그날 앞섰습니다. 앞섰지만 3점 슛에서 너무 많이 차이가 났죠. 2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6방 대 자, 14방, 무려 2배 이상의 차이가 났죠. 뭐 나이트가 그래 27득점, 이정현이가 18득점 올려주긴 했지만, 자, 패배를 막지는 못했다. 자, 그리고 LG 같은 경우는 전날 자, SK 원정에서 자, 졸전을 펼쳤죠. 55대 77, 대패를 먹었습니다. 대패를 먹으면서 2연승이 중단이 됐는데, 오히려 저는 오늘 뭐 back-to-back 일정이다 보니까 뭐 주전들의 이게 휴식이 조금 오히려 더 호재로 작동하지 않을까. 어제 뭐 턴오버도 많았고, 뭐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여전히 LG가 압도를 했어요. 네, 43대 26으로 압도를 했지만 이 3점 슛이 너무 많이 안 터져졌다. 어제 3점 슛이 4방밖에 못 넣었죠. 4방. 4방밖에 못 넣으면서 이 3점 슛에서 조금 안 들어간 게 조금 많이 컸지 않나. 자, 올 시즌 홈에서 벌어진 두 팀 간의 맞대결은 1승 1패입니다. 1승 1패고, 그래서 어제 주중한 선수들의 일단 뭐 출전 시간도 적었고, 뭐 양홍석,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죠. 양홍석, 뭐 윤원상까지, 제대하면서 이 가용 자원이 많아진 만큼 back-to-back은 그렇게 문제가 안 될 것 같다. 이 3점 슛이 잘 안 들어갔는데 이 소노 수비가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소노 수비가 좋지는 못한 만큼 3점 슛만 어느 정도 들어가 주면 뭐 내외곽 밸런스는 LG가 확실하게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창원 LG 승, 마헨 언어바는 오버 쪽으로 볼게요. 오버. 자, 그리고 부산 KCC 대 정관장입니다. 자, 안양 정관장이고 이게 오늘 빅매치죠. 자, 오늘 최준용이가 자 복귀한다고 해요. 자, 최준용이가 복귀한다고 하는데 뭐 직전 경기 SK 상대로 83대 80으로 승리하면서 2연승에 성공을 했죠. 뭐 전반전 뭐 숀롱이랑 장재석이 골밑을 장악하면서 허웅, 뭐 김동현, 뭐 3점 슛이 계속 터져졌죠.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두 경기 연속 2연승 할 때 보면 자, 전반전은 조금 졸전을 펼칩니다. 하지만 이 3쿼터부터 이 4쿼터에 자, 집중력이 상당히 올라와 주죠. 그러면서 수비가 잘 되죠. 그러면서 또 역전을 자, 역전을 하면서 자, 그 경기를 두 경기 다 잡아냈죠. 뭐 허웅, 허훈, 이 허웅, 허형제들이죠. 형제들이 무려 3점 슛을 그날 6방을 꽂아줬죠. 그리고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릴 정도로 최근에 얘네들이 홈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계속 홈경기 일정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뭐 경기력도 상당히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경기력도 많이 올라왔고 시즌 초반보다. 정관장 같은 경우는 직전 수원 KT 상대로 자, 69대 자, 89 패배를 했죠. 패배를 하면서 자, 여기도 뭐 3연승이 중단이 됐는데 자, 무엇보다 오브라이언트입니다. 오브라이언트. 자, 오브라이언트가 경기를 나서고 있지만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 경기력이 너무 좋지 못하죠. 뭐 국내 선수 중에서는 뭐 박지훈이가 자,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는데 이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득점이 안 나요. 뭐 올 시즌 두 번 맞대결에서는 뭐 정관장이 전승이었죠. 2승을 챙겼고, 자, 이번 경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최준용의 복귀가 당연히 KCC 입장에서는 도움이 될 수밖에 없죠. 공격, 뭐 수비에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관장 같은 경우는 조금 일정이 빡세요. 일정이 빡세다 보니까 이 체력적으로 당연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브라이언트의 경기력은 여전히 아쉽다. 여전히 강력한 이 수비 바탕으로 뭐 정관장 2위를 달리고 있지만 공격에서는 조금 기복이 많이 심하죠. 그리고 공격적으로 나섰을 때 이 경기는 부산 KCC 역배승, 뭐 프렌, 자, 프렌. 자, 언어바는 당연히 오버 쪽으로 봐야죠. 오버. 오버가 뭐 제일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성화재 대 우리카드로 넘어갈게요.
자, 삼성화재 우리카드입니다. 우리카드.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지금 끝도 모르게 추락하고 있죠. 또다시 한번 패배를 하면서 현대캐피탈한테 자, 3대1 패배를 당했죠. 예, 20대 25, 그리고 29대 27, 자, 그리고 22대 25, 자, 그리고 20대 25 패배를 하면서 지금 8연패입니다. 예, 도산지가 뭐 선발로 나왔지만 여전히 뭐 부진한 경기력. 자, 경기력, 뭐 범실도 뭐 20개를 범했죠. 그리고 뭐 블로킹은 단 4개에 그쳤습니다. 그날 뭐 김우진이가 21득점 낸 게 최고 점수죠. 그리고 아이가 그날 6득점에 그쳤습니다. 아이가 지금 조금 많이 아쉬워요. 사실상 이 두 선수가 해줘야 되는데 이 두 선수 중에서 한 선수가 점수가 빠져버리면, 이 좌우 쌍포에서 한 선수가 빠져버리면 자, 경기를 패배하기 일수죠. 그리고 무엇보다 뭡니까? 리시브도 안 돼. 안 돼. 그리고 토스도 안 돼. 토스가 불안하다 보니까 뭐 도산지, 막 노재욱 번갈아가면서 쓰죠. 자, 그리고 우리카드 같은 경우는 이 한전 상대로 원정에서 이 3대1 자, 승리를 했습니다. 3연패에서 탈출을 했죠. 자, 까다로운 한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역시나 이 아라우조, 자, 아라우조가 27득, 뭐 알리가 뭐 22득을 올려주면서 이 두 선수에서 무려 49득점이 났죠. 자, 그리고 뭐 범실도 28개나 8개를 범을 했는데 범실을 내고도 그 경기를 3대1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올 시즌 맞대결에서 보면, 자, 우리카드 홈에서 전부 치렀죠. 우카 홈에서 자, 두 번 맞대결에서 1승 1패죠. 1승 1패. 예, 모두 스코어가 셧아웃이 났어요. 두 번 다. 예, 두 번 다 셧아웃이 났고 3대 0씩 났죠. 자, 이번 경기는 뭐 직전 얘네들 지금 한전까지 잡아내면서 이 3연패를 탈출했는데 여전히 뭐 성적은 좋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시즌 초반보다는 확실하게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이 세터 한태준이죠. 한태준의 경기력도 많이 올라온 것 같고, 뭐 공격수들 간의 뭐 호흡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8연패의 부진인데 노재욱의 출전 시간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도산지 대신에. 그래서 공격수의 호흡이랑 조금 잘 안 맞죠. 리시브도 불안하고, 그리고 블로킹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조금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 뭐 우리카드 승, 뭐 마헨 언오바는 예, 오버 봐야죠. 오버. 자, 그리고 이제 신한은행 대 우리은행입니다. 신한은행 대. 자, 신한은행 대 우리은행인데, 자, 아직까지 자, 여자농구 이 back-to-back 경기에서 홈 back-to-back이죠. 홈 back-to-back. 홈 back-to-back 경기에서 전패가 없어요. 전패가 없죠. 전부 다 1승 1패씩 했죠. 뭐 2승 한 팀도 없습니다. 2연승 한 팀도 없고, 전패한 팀도 없어요. 전패한 팀도 없고. 자, 요게 이제 관건인데, 그렇다고 지금 신한은행을 가자니, 자, 전날 이 썸 상대로 너무 박빙이었다. 61대 63으로 이 패배를 먹었죠. 그러면서 2연패에 빠졌는데, 주전들의 이 출전 시간이 너무 길었다. 어제 뭐 신이슬, 뭐 김진영, 예, 다 길었죠. 뭐 그리고 미마루이. 자, 많은 득점을 올려주긴 했는데, 예, 신이슬이죠, 신이슬. 그래서 얘네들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오늘 이 후반으로 가면 체력적으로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왜? 왜? 우리은행은 자, 올 시즌에 뭐 초반부터 뭐 경기력은 안 좋았지만 수비력은 여전합니다. 수비력은 여전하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과연 얘네들의 수비력에 대해서 체력적으로 한계가 분명 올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직전 KB스타즈 상대로 자, 홈에서 59대 자, 54 승리를 가져갔죠. 우리가 그날 우리은행을 봤습니다. 그래서 2연승을 지금 찍어내고 있는데, 역시나 뭐 김단비 원틀이 아닙니다. 지금 뭐 이민지도 잘해주고 있고 뭐 이명관도 잘해주고 있죠. 오히려 얘한테 쏠리는 게 없습니다. 이 선수한테 쏠리는 게 없다 보니까 골고루 득점 나다 보니까 여전히 신한은행 조금 어렵지 않나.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우리은행이 홈에서 75대 51 대승을 거뒀죠. 그래서 지금 최근 2연승도 달리고 있고 김단비 컨디션도 많이 올라왔고, 이 3점 슛도 올 시즌에 초반에 조금 흔들렸다가 최근에 또 잘 터져주고 있죠. 그러면 이 제공권에서 우위를 가져가지 않는 이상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 우리은행 승쪽으로 봐야죠. 승쪽으로 보고, 예, 마이엔 봐야죠. 마이엔. 그리고 언오바는 자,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자, 그리고 이제 도로공사 대 기업은행으로 갈게요. 도로공사. 자, 기업은행. 자, 일단 직전 경기 도공이 흥국생명 상대로 어렵게 3대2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20대 25, 25대 15, 셧아웃이 나올지 알았는데 3세트, 4세트를 내줬죠. 그리고 5세트를 가져갔습니다. 그러면서 승리를 하면서 2연승에 성공을 했죠. 모마가 조금 다소 부진했죠. 부진했죠. 뭐 범실 싸움은 그날 무려 범실을 19개나 범했고, 뭐 블로킹에서는 14개를 잡아주면서 역시나 배유나가 들어온 이 블로킹 라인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그리고 세터도 안정적이긴 한데 얘네들이 최근에 보면 이 3세트, 4세트에서 조금 많이 부진해요. 부진하다 보니까 이 초반에 앞서 나간다고 하더라도 이 뒷심 부족이 조금 많이 있는 팀이죠. 여전히 뭐 강소휘, 뭐 타나차, 뭐 이 모마로 이어지는 이 삼각편대는 뭐 강력합니다. 여전히 강력하고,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직전 이 GS 칼텍스 원정에서 이 3대0 셧아웃을 가져갔죠. 우리가 그날 기업은행을 잘 봤죠. 이 1세트 때 잡아낸 게 저는 컸다고 봐요. 그러면서 1세트를 잡아내면서 나머지 세트는 조금 편안하게 가져갔죠. 그러면서 이 셧아웃을 잡으면서 이 4연승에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감독 대행으로 여오현 감독 대행으로 들어와서 아직까지 단 1패도 없어요. 무엇보다 뭐 빅토리아가 이 살아난 게 크죠. 그리고 육서영도 살아난 게 되게 큽니다. 그래서 이 경기가 뭐 쉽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얘네들도 뭐 리시브가 되게 안정적이죠. 그리고 뭐 블로킹 라인도 잘 잡아주고 있고 공격도 되게 잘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4연승까지 왔고, 자, 올 시즌 일단 홈에서 자, 기업은행 홈에서 붙었죠. 기업은행 자, 홈에서 이 두 번 맞대결에서 자, 도공이 두 번 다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예, 두 번 모두 승리를 가져갔고, 최근 도공은 조금 경기력이 빠진 대신에 기업은행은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누구나 보는 뭐 오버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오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빅토리아, 육서영, 그리고 킹켈레까지 이어지는 삼각편대도 기업은행이 최근에 공격력이 어마무시하죠. 뭐 세터에 대한 아쉬움은 있긴 하지만 자, 리시브로 극복해내고 있습니다. 기업은행이. 그리고 블로킹 라인도 크게 뭐 밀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기업은행 프렘 봐야죠. 예, 프렘 보고 원오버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자, 그리고 이제 수원 KT 대 서울 SK입니다. 자, 수원 KT 대 서울 SK죠. 자, 수원 KT 같은 경우는 직전 이 정관장 상대로 홈에서 이 89대 69 승리를 했죠. 예, 승리하면서 자, 2연패 탈출을 했습니다. 뭐 전반전에 선수 골고루 나아졌죠. 그리고 뭐 윌리엄스 뭐 16등 내주고, 그리고 문정현 뭐 15등 내주고, 이 5명의 선수가 무려 두 자릿수 득점을 해주면서 정관장을 쉽게 잡았죠. 그리고 뭐 3점 슛도 뭐 7개나 터져주고, 그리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압도적으로 이겼죠. 리바운드가 그날 32개를 잡아줬습니다. 32개. 그리고 SK 같은 경우는 전날 홈에서 자, LG 상대로 77대 55 승리하면서 2연패 탈출을 했습니다. 얘네들 2연패 탈출을 했고, 자, 둘 다 지금 분위기는 좋아요. 직전 경기 잘 잡아냈죠. 김낙현이가 이 3점 슛을 무려 3개 포함해가지고 그날 어제죠. 예, 김낙현이가 뭐 19득점을 올려줬고, 안영준이죠. 안영준도 뭐 20득을 올려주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어 갔습니다. 자, 올 시즌 일단 홈에서 SK 홈에서 두 번 맞대결에서 SK가 전승을 거고 있죠. 전날 뭐 back-to-back 일정을 치르긴 했지만 전날 대승을 거두면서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줄일 수가 있었죠. 뭐 여전히 오재현의 부상으로 뭐 수비적으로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뭐 원희, 안영준, 김낙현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죠. 그리고 KT전에서도 여전히 뭐 골밑 뭐 외곽 뭐 밀릴 가능성이 없다고 봐요. 그리고 여전히 뭐 김선형의 부상 이탈이 여기는 공격할 때 보면 조금 많이 뻑뻑하죠. 3점에 대한 아쉬움도 KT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서울 SK 승 쪽으로 봐야죠. 승 쪽으로 보고 마헨. 자, 그리고 어노바는 자 언더 봐야죠. 언더. 자, 그리고 이제 타오이안데 뭐 이거는 볼 거 없습니다. 뭐 타오이안데 마카오인데 뭐 사실상은 뭐 타오이안 뭐 승 봐야죠. 타오이안 승 봐야 될 것 같고 뭐 언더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뭐 타오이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동아시아 슈퍼리그에서 2승 1패죠. 이 조선들을 달리고 있고 조별예선 보시면 뭐 전반기 동안 뭐 공수 밸런스가 가장 안정된 팀이죠. 예, 특히 홈 경기장인 타오이안 그래서 뭐 당연히 홈콜도 많이 받을 것 같고 리바운드 싸움, 뭐 수비 강도, 뭐 모든 게 마카오보다는 압도적으로 좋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는 이 타오이안 쪽으로 보겠습니다. 얘네들은 아직까지 승이 없죠. 0승 2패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 경기 마무리 짓겠습니다.